서로 이제 가상으로 이제 한번 듀얼 해봅시다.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우리.
자, 대박.
피부, 자신감을 지니다.
오, 정말 굉장한 카드가 나왔군.
대체 뭔 카드지?
카드를 한 장 뒤집어 놓겠어.
뒤지는 법에 못하는군 오버스톤.
그리고 나와라! 암흑의 드래곤왕!
나니?
레벨 4짜리 일반 몬스터다. 다른 소환할 수 있는 다른 카드가 있는데 굳이 이걸 소환했다는 거는 낭만을 챙긴 거지.
그렇군. 올해노 텅그다 디라으. 이 카드가 나와줬군. 나는 패에서 엘레멘탈 히어로 버블맨을 속한 버블맨 효과 발동 두 장을 드로우한다.
약만
아니, 아니, 나와버렸군.
중국인의 안타까운 소식들도 늘어만
나는 폼체인지의 효과 발동 버블맨을 릴리스하고 나와라.
견뎌야 하기. 저영
다크로드를 속한.
병, 치매.
나는
질병의 원인은 뭘까요?
그리고 나는 내 페인의 오버소울을 다시 갖고 온다. <laughs> 좋았어. 그리고 나는 3장을 세트. 아니, 한 장 더 세트해서 4장 세트. 트랜도다.
안에 드라고
그렇다.
그럼 내가 할 차례다. 카드 뽑기. 좋아. 이 카드를 내 에이스 몬스터 암흑의 드래곤왕을 묘지로 보내고
나니?
나, 나의 최강의 몬스터 데몬 소환.
혹시 데몬스는 형 그 보낸 거 제외시켜야 돼.
왜?
다크로드의 효과 발동. 이 녀석이 있을 경우 상대편에 있는 몬스터는 모두 제외시켜버린다. 릴리스 시켜 생각해.
묘지에 있는 암흑의 드래곤왕을 묘지로 보낸 거를 제외시키라고?
제외시켜. 생각.
데몬 소환. 저 녀석의 마음을 유혹해라.
<laughs> 뭐 공격할 거지? 두 개가 있다. 맞다.
나는 다크로드를 공격!
으악!
100 데미지를 준다. 자리를 맡겠다.
오레와 턴 지라으. 호, 이런 카드가 나와줬군. 좋았어, 좋았어. 난 패에서 아무것도 선하고 턴 엔드다.
내 차례다. 드로우. 아니, 이 카드. 음, 음, 그렇군.
턴 엔드가 뭐.
아니야.
아니라고. 무슨
그렇다. 너, 지금 묘지에 뭐가 있지?
내 묘지에는 네가 부신 다크로드가 있다.
다크로드라.
마법카드! 죽은 자의 소생 발동!
나니! 효과 발동 무원포형.
다크로드를 킨다. 그게 뭔데?
무효화시킨다. 걔 무효화시키는 거.
뭐야? 하지만 내 차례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나니! 마스.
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몬스터 카드를 손뜻으로 소환. 그리고 공격! 데몬 소환! 버블맨을 공격해라!
으악! 이제. 으악!
1300.
디라우! 아니, 이 카드가 나와줘 버렸군. 후드 준비는 됐는가? 난 디지몬의 리버스 카드 오픈! 다크 퓨전! 내 패에는 지금 엘레멘탈 히어로 제도미스와 엘레멘탈 히어로 네오스가 있다. 싱커! 나라, 내 최강 몬스터 네오스로드! 자, 네오스로드가 나왔으니 이제 해야 할 게 있겠지. 긴파이스를 한다. 어이, 네오스로드! 이 못생긴 악마 이를 공격해라! 공격력은 똑같겠는데 자폭이다.
공격한다고?
그렇다. 하지만 나니?
뒤집어 놓은 카드 오픈! 하기 전에 너 녀석에게 하지만 뒤에 말을 들어봐야겠구만. 하지만 뭐라 했지?
하지만 네오스로드는 파괴되지 않는다.
네오스로드 파괴되지 않는다고?
그렇다.
야!
두 번째 페이지다.
데몬 소환.
두 번째 페이지. 네오스로드의 두 번째 효과 발동. 대본 소환을 갖고 온다. 대본 소환이 없으면 대본강림을 옆에다 쓴다.
지금 제외된 거 아니야?
응?
아니, 와, 와, 진짜 심장 떨린다.
<laughs> 왜?
근데 뭘 할 수가 없어. 자리를 마칩니다.
어허, 엑조디안가 보군.
근데 여기서 그 컷 나와야 되는데? 불이 꺼져가지고 지금 확인이 안 돼. 이거, 어허. 내가 뽑은 카드는 봉인된 자의 오른쪽 팔!
뭐, 다 본 건가?
그렇다.
아, 네. 나의 하지만 히어로답게 해줬다.
야, 이게, 아, 맥주 대열을 뭉쳐놓고 섞으면 이게 안 나오는구나. 아싸. 다음.